오늘은 AI, Bigdata, 블록체인과 관련된 소프트웨어 개발과 경영 컨설팅을 하고 있는 AiBB Lab 장동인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동인 대표님께서는 한국 오라클 컨설팅 본부이사, 시벨 코리아 지사장, SAS코리아 부사장, 언스트앤영 컨설팅 본부장, 한국테라데이타 부사장, 국방과학연구소 Bigdata PM을 거쳐서 2019년 AiBB Lab을 창립하여 대표를 맡고 계십니다. 대표님, AiBB Lab 회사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AIBB Lab은 AI Bigdata 블록체인의 약자죠. 그래서 기업이 디지털 transformation 하는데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목적으로 이제 만든 건데요. 주로 요새는 이제 CEO를 위한 AI 코딩 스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의 임원들에게 AI 코딩을 가르치는 그런 교육 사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장 대표님께서는 국내외 다양한 기업의 IT 전문가로 활동하셨을 뿐만 아니라 책도 집필하셨고 특허까지 내실 정도로 찐 IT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IT 전문가로 활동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뭐 저는 뭘 하면서 살까라는 거를 고민을 대학교 때 하다가요. 미국에 이제 저는 이민을 가서 컴퓨터 프로그램을 처음 접했어요. 1984년에. 근데 이제 그때 이 컴퓨터 프로그램을 직접 터미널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해봤는데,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카드에다가 이제 이 펀치 뚫어가지고 이제 했었던 그런 정도였는데, 터미널에서 직접 프로그램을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이게 내 천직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속 지금까지 프로그램과 또 새로운 그런 IT 개념 이런 것들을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제 인생에 은퇴란 없다라고 해서 계속 새로운 기술을 습득을 할 거고 뭐 죽을 때까지 이거를 할 생각입니다.
영원한 학생이시다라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배우는 걸 내가 또 좋아해서.
멋지십니다.
네.
<laughs> 제가 궁금해지는데 혹시 제일 오래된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떤 거?
네. 어셈블러를 제가 제일 잘합니다, 지금. 네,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 저는 IBM 370 어셈블리를 배웠어요.
<laughs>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이제 어플리케이션도 짜고 항공기 예약 관리 시스템도 하고, 그 다음에 비자 카드에서 이 카드 프로세싱 하는 거, 그것도 개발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Pro C를 했죠. 오라클에 들어가서 이제 Pro C를 공부를 해서 데이터베이스와 이제 Pro C 프로그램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바스크립트 배우고, 요새는 이제 텐서플로우하고 파이썬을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AIBB Lab은 어떻게 설립하게 되셨나요?
네, 그 국방과학연구소 이제 3년짜리 프로젝트가 끝나고요. 기업을 만들었죠. 2019년 1월 달에.
AIBB Lab에서는 AI, Blockchain 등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디지털 신기술과 관련된 제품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특징과 강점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뭐 우리가 뭐 제품 개발은 안 하고요. 근데 이제 특허는 있습니다. 뭐냐면 Blockchain 특허인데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거기다가 이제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집어넣을 수가 없어요. 블럭 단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주로 이제 1메가나 2메가 정도의 데이터를 한 블럭에다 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전부 다 뭐 해시니 이런 걸로 다 차 있어서 실제로 그 데이터를 이더리움에 채울 수 있는 그런 양이 생각보다 적어요.
네.
요새 같은 개명천지에 그 IT 기술을 하면서 이렇게 비효율적으로 이 IT를 하는 것 자체가 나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RDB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SQL도 하고 그래서 지금과 같은 블록체인을 계속 가다 간다고 하면 이 Blockchain 또 문제가 뭐냐면 이더리움 개발자와 또는 이 하이퍼레저 개발자들이 완전히 달라요. 개발하는 방법도 다르고 아키텍처도 다르고 다 틀리기 때문에 서로 개발을 sharing할 수가 없어요. 표준도 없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미래의 블록체인은 RDB를 사용하는 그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라고 해서 제가 Blockchain SQL이라고 하는 거를 특허를 냈습니다.
어허.
그래서 일반적인 SQL을 하게 되면 블록체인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특허죠.
네. 그건 블록체인을 아예 하나 만드신 것과는 같은 개념이신가요? 아니면?
안에 이제 그 컨셉을 제가 만들었고요.
네.
SQL도 제가 만들었는데 그거를 실질적으로 구현하는 거는 못했어요. 아이디어와 그다음 특허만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도 SQL 개발자들이 블록체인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생각으로 만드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제 의도는 블록체인이 급격하게 enterprise IT의 중심이 될 수가 없어요.
네.
물론 뭐 그런 어플리케이션을 찾는 것도 쉽지 않지만, 근데 제가 보기에는 미래에 정부 쪽 공공기관은 블록체인을 도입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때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숙달된 개발자의 수인데, 그렇게 되려고 하면 기존에 있는 language와 기존에 있는 그 개발 환경을 가지고 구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쉽게도 지금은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제 블록체인 SQL이라는 그 아마 누군가 제가 이걸 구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열심히 제가 도와드릴 의향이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네, 미래에 많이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기술입니다.
네.
네. AiBB Lab의 활동 중에는 CEO를 위한 AI 코딩 스쿨이 가장 인상이 깊습니다.
네.
이 교육과정이 벌써 8기가 될 정도로 수강생들에게 인기가 좋은데 어떻게 이 교육과정을 개설하셨는지.
네. 제가 이제 아까 assembly language 프로그래머로 했다 그랬는데, 이제 그런 백그라운드 가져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이제 꽤 오랫동안 강의하고 또 뭐 가서 pre-sales도 하고 또 고객한테 가서 컨설팅도 하고 그런 역할을 했잖아요. 이제 이게 언젠가는 좀 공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지금 옛날에 그 코딩 배운 거 좀 먼저 다시 좀 하면 안 될까 해서 사실 국방과학연구소에 간 이유 중에 하나도 이제 그때부터 이제 파이썬하고 TensorFlow를 개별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거 하고 나서 요새는 이 코딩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옛날에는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사수한테 가서 제발 좀, 제발 좀 한 개만 가르쳐 주세요라고 부탁을 했는데, 요새는 GitHub나 또는 여러 가지 웹사이트에 다 코딩 repository가 있고 개발 환경도 너무너무 좋고 또 뭐 패키지나 이런 게 너무 많고, 그렇기 때문에 뭐 내가 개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쭉 끼워 맞추면 될 정도로 그런 샘플 예제, 실제로 돌아가는 것도 오픈 소스로 다 만들어져 있어서 너무 좋죠.
네. 네. 네.
그리고 나면은 또 이게 버그난 메시지를 또 이렇게 구글링 하면 또 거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에러를 저질렀기 때문에 또 설명만 읽으면 거기 다 이해가 또 가요. 그러니까 너무 좋죠.
Stack Overflow.
예.
<laughs> 네.
그래서 야, 정말 개발자 천국이다. 왜 이 개발자를 안 하지? 라는 생각이 오히려 드는 거예요.
네. 아, 네. 교육과정에는 어떤 것을 들으면은 어떤 것을 배울 수 있을지.
예, 제가 AI 코딩을 가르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네.
왜냐면 제가 클라우드나 뭐 Bigdata나 이런 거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경험을 해보니까 거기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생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AI는 AI에 대한 컨셉이 굉장히 추상적이고 또 이거를 얘기하는 사람도 코딩을 해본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도 역시 자기의 경험에 근간을 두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뭔가 콘크리트한 실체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모든 게 그렇듯이 그런 실체가 없는 데서 decision을 내리면 황당한 decision이 내려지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자, 그러면 코딩을 보여주자. 아주 간단한 AI 코딩을 보여주고, 자, 여기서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게 뭐냐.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AI에 대한 컨셉을 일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AI가 할 수 있는 거, AI가 할 수 없는 거, 이거를 이제 같이 알려드리죠. 그러면서 이제 이 현재 그 AI에 대한 큰 그림이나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예제를 통해서 비즈니스를 접근하는 방법, 조직, AI 조직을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AI를 잘 하기 위해서 소위 얘기하는 MLOps라는 게 있잖아요.
네.
MLOps라는 게 굉장히 필요한데 또 MLOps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업무 프로세스까지 이렇게 쭉 잡아가지고 가르치는 게 CEO를 위한 AI 코딩 스쿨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일종의 파이프라인을 만들어내는 그런
그렇죠. 그러니까 AI를 도입하기 위해서 CEO들이 알아야 되는 그 부분과 그다음에 이거를 도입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리는.
네. 네.
그러니까 물론 코딩도 해요.
네, 직접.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끝나시면 그 TensorFlow Developer Certification이라고 있어요. 구글에서 만든.
네.
그거를 이제 시험을 치게 하죠.
진짜요?
네.
<laughs> 아, 대단하네요.
그래서 이걸 따신 분이 한 100명 넘으세요.
진짜요?
네.
아, 대단하시네요. 대표님께서 하신 인터뷰를 이렇게 몇 개 찾아보니까요, 경영진 코딩의 중요성에 대해서 매번 언급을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저희가 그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부분들 말씀해 주셨는데, 경영진이 왜 코딩을 배워야 하는지를 이렇게 한마디 딱 해주신다면은.
아, 예. 지금 디지털 transformation 그렇게 얘기들 많이 하는데 사실 가장 그 빈 공간이 뭐냐면 이 의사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이 기술을 너무 모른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이제 외주 주고 뭐 이제 컨설턴트가 보고서 내라고 얘기하면 됐는데 사실 지금 너무나 할 게 많잖아요. 뭐 AI, Bigdata, 클라우드, 뭐 IoT에다가 게다가 뭐 엣지 컴퓨팅 뭐 이런 게 나와가지고 전체에 대한 개념을 잡을 수가 없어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또 이 개발자들이 굉장히 또 비싸잖아요. 개발자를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 개발자 입장에서 보면은 CEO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CEO하고 개발자의 언어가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개발자는 개발자대로, CEO는 CEO대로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런 그 어떤 이게 새로운 디지털 transformation 해야 된다라는 것 자체가 다 사실은 헛거죠.
네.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CEO 여러분들이 개발자를 이해하셔야 된다. 그리고 개발자들을 리딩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면 개발자 언어를 당연히 배워야 되는 거고 개발자의 컨셉이나 개발자의 잘하는 부분, 못하는 부분, 개발자의 습관까지 이해를 하셔야 된다 하는 게 이제 제 목적이죠.
네. 개발자들을 이끌고 있는 CEO로서는 그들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 코딩을 배울 필요가 있으시다라는 말씀을.
그럼요. 예. 중요한 비즈니스를 게다가 돈을 많이 투자하고 decision을 내려야 되는데 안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네. 최근 디지털과 관련된 다양한 사회 이슈, 예를 들어서 AI, 마이데이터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디지털과 관련된 이슈 중에서 AiBB Lab에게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이슈와 대표님의 견해를 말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클라우드가 많은 CEO 분들이나 또는 임원들이 클라우드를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동의는 다 돼 있다고 봐요. 왜냐면 언제, 어떻게, 어떤 부분을 클라우드로 가야 되느냐 하는 그런 이슈들이 있잖아요.
네.
더군다나 이제 코로나 상태가 이제 장기화되면서 클라우드로 가야 되는 거는 뭐 거의 확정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클라우드로 가면서 이 바꿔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클라우드 애플리케이션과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애플리케이션과는 굉장히 달라요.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서 뭐 콜센터다라고 하면 콜센터에서 대응 화면은 완전히 그 하나의 화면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어요. 이거는 어떤 분야나 마찬가지예요. 그 얘기는 뭐냐, 하나의 화면에 무려 여러 개의 시스템이 뒤에 integration이 돼가지고 앞에 한 화면에 표현되거든요.
네.
그래서 고객 데이터를 딱 치면 고객의 그동안 기록에서부터 고객 프로파일, 고객 상담 내용, 그다음 이런 여러 가지 그 부분들이 한 화면에 나오는데, 그 화면에 나오는 그런 거를 클라우드 상에서는 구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왜냐면 웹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자꾸 밑으로 이제 스크롤 다운해서 내려가잖아요.
네.
근데 그런 스타일로 클라우드로 전환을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현업 입장에서 보면 나는 클라우드가 새로운 기술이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을 줄 알았는데, 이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클라우드에서 보여주는 게 지금 하는 것보다 훨씬 못하더라. 이런 결론이 생겨요.
음,
이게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는 데서 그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미리 다 이 expectation을 잘 조절을 해서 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네.
CIO 입장에서 보면은 다 갔으면 좋겠죠. 모든 그런 거를. 왜냐면 글로 가면 이제 편하니까. 근데 그렇게 이제 이 커스텀 애플리케이션 개발하는 데서는 웹에서 할 수 있는 분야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걸 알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클라우드에서는 결국에는 클라우드에 적합한 애플리케이션들이 있는데 모두 다 클라우드로 가면 안 되고 기준을 잘 세워가지고 클라우드.
네. 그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고객의 그 어떤 expectation을 가기 전에 미리, 미리 다 얘기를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파일럿 개념의 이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파일럿으로 한번 해보고 양자를 비교를 해서 한번 가보시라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게 굉장히 저는 굉장히 크게 경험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고객은 이 IT가 너무나 발달되어 있고 IT가 모든 걸 다 해주기 때문에 누르면 나와요.
네,
스피드도 그렇고 뭐 한 화면에서 별게 다 처리가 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뭐 애플리케이션, 모든 애플리케이션은 화려하고 빠르고 한 군데에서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서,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고객의 니즈나 수준은 굉장히 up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클라우드로 가면 이제 왜 이런 것도 안 되고 저런 것도 안 되냐. 원래 클라우드는 안 돼요. 미리 얘기해야지 그냥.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네. 디지털 관련된 이슈로서 클라우드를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클라우드와 AI와의 어떻게 접목이 되는지. 네.
AI는 사실 많은 기업들이 AI를 도입해서 성공한 사례들 뭐 이렇게 얘기 들어보면 우리는 왜 AI를 도입을 안 하나 뭐 이런 이제 생각이 많이 들잖아요. 일단 AI를 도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임원들의 AI를 바라보는 수준은 알파고예요. 알파고 정도는 돼야 뭐 우리가 돈 내가지고 이거 도입을 할지 뭐 그런 정도가 안 되면 우리가 돈을 왜 투자해야 되느냐 하는 건데, 사실 AI에서 알파고의 위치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사람보다 뛰어난 AI를 만든 것 자체가 아직까지는 우리 비즈니스 월드에서는 아직까지는 잘 안 돼요. 왜냐하면 사람이 봐서 문제가 안 보이는데 AI로 그거 할 수 있습니까? 잘 안 돼요. 그거는. 굉장히 close 되어 있는 도메인에서의 계산 능력은 뛰어나나 비즈니스 월드는 오픈 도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problem을 정의하기가 일단 힘들고, 두 번째는 우리나라에서 데이터를 제대로 갖춘 그런 기업이 없어요. 데이터 보면 다 빠져 있고 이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 틀리고 그 다음에 이상치도 있고 이런 거를 한 번도 정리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AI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죠. 보통은 이제 그 클라우드, 예를 들어서 구글이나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데서는 AI를 클라우드에 아예 박아가지고 니네는 데이터만 가져오세요, 우리가 다 해줄게요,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익혀야 되는데 그거를 뭐 진짜 구글만 들어가면은 그러면 AI가 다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딱 그렇게 오해하기 쉽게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네.
우리는 뭐 AutoML이라는 게 있어서 우리가 데이터만 집어넣어주면 자동으로 저기 저 selection 해가지고 뭐 만들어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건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려요. 그러니까 AutoML도 AI 그 TensorFlow나 AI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실제로 경험이 있는 사람이 AutoML을 써야지, 그렇지 않으면 실수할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 이제 채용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까 사실 직원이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긴 하셨는데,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대표님 밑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혹시 만약에 뽑으신다면은 대표님께서 선호하시는 인재상이 혹시 있으신지.
이 시대에 IT를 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하는 그런 거잖아요. 한때 우리가 한 10년 전쯤인가 컴공과를 사람들이 안 갔었어요. 학생들이.
네.
그죠? 3D, 3D라고 해서 뭐 월화수목 금금금 해가지고 우리는 그런 인생이 원하지 않는다 해서 안 갔거든요. 근데 요새는 컴공과가 나오면 AI 때문에 취직이 빡빡 잘 되는 그런 상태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컴퓨터라는 거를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왜 이거를 공부를 해야 되는지, 단순하게 직장을 구하기 쉽기 때문에 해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인생의 천직으로 생각하는지, 그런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공돌이를 원치 않아요. 인간의 어떤 하나의 중요한 그 천직으로서 이 컴퓨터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사회를 혁신하고 이걸 통해서 기업을 혁신하는 그런 도구로 우리가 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대표님께서 하고 계신 수업에 강의를 수강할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네. 네네네.
혹시 어떤 산업이든 다 예를 들어서 전력산업이라거나 어디로 어떤 산업이든 불문하고 수업을 들어도 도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혹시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네. 이게 AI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엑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엑셀을 못 쓰는 산업이 있나요?
없습니다.
없죠.
네.
엑셀은 다 쓰잖아요. 왜냐면 엑셀이 다 숫자나 이게 데이터를 가지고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AI 똑같습니다.
네.
데이터 있는 곳에 AI를 적용할 수 있거든요.
데이터 있는, 네. 네.
전력 같은 데는 뭐 AI 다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모든 산업에서 AI를 다 활용할 수 있다. 데이터에 있는 곳에는 AI를 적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혹시 평소 말씀을 나누고 싶으셨던 분께 영상 편지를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데요.
네. 예, 저는 우리나라의 초등학생 또 중고등학생들한테 좀 얘기를 하고 싶어요. 뭐 영상 편지라기보다는 제가 어렸을 때 누군가 이런 거를 좀 지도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었는데요. 저는 어릴 때부터 코딩을 선생님이 하라고 해서 또는 사회가 하라고 해서 또는 이걸 하면 돈을 잘 벌어서가 아니라, 코딩을 한다는 뜻은 뭐냐면 세상과 내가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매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초, 중, 고등학생들은 코딩을 열심히 해서 이 안에 세계가 있어요. 코딩의 세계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거기에 빨려 들어가고 내가 거기에 몰두를 함으로써 새로운 작품이 만들어진다는 그거는 사실 엄청나게 큰 거고요. 또 한 가지, 우리는 그 이전 옛날부터 어떤 교육을 받고 자랐냐면 좋은 학교에 나오고 좋은 대학교 가서 좋은 성적으로 졸업해서 좋은 회사에 취직하는 거. 이게 우리나라의 거의 뭐 모든 부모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앞으로는 그런 게 말이 안 될 거예요. 왜냐면 사회가 다변화되고 이 추구하는 가치가 많아지기 때문에 우리 학생 여러분들은 부모님이 또는 선생님이 시켜서가 아니라 정말 이 코딩 하는 게 너무 좋아서 재밌어서 하시게 되면 코딩을 하는 그 시간 굉장히 즐겁고 재밌고 하지만 또 이 코딩이 아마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게 될 겁니다. 이 미국의 유명한 그런 사람들, 스티브 잡스나 또는 빌 게이츠나 다 그 어릴 때부터 코딩을 좋아했던 사람들이고, 거기는 미국 사회가 그런 거를 옛날에라도 그렇게 막 이렇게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새로운 걸 만들면 거기에 대해서 칭찬도 하고 이런 경우가 많았었는데, 앞으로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정말 흥미를 느끼고 새로운 개념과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지고 코딩을 하게 되면 어려서부터 큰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 부모들이 걸어왔던 그런 길을 걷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에 맞는 여러분들의 새로운 그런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학생들에게 재미있게 코딩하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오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AIBB의 장동인 대표님을 모시고 대표님의 의견을 듣게 되었는데요. 오늘 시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초등학생들에게 주신 메시지도 오랫동안 가슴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번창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